안녕하세요, 큐라이즈입니다. 드디어 칠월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, 작년에도 무지 더웠는데 올해는 또 얼마나 더울지. 이 외국은 벌써 폭염이 시작되었는데 영국이나 스페인 같은 경우는 사십 도를 벌써 넘었다고 합니다. 아, 특히 이 여름이 힘든 건 열대야 때문이죠. 이 밤에도 기온이 이십오 도까지 내려가지 않아서 이 잠자기도 힘들고 신체 리듬도 엉망으로 만드는 열대야. 이 작년 칠월에는 전국의 열대야가 평균 칠 점 팔 일이었다고 합니다. 뭐 한 달에 한 사분의 일이 열대야였으니까 무지 더웠죠. 그리고 작년에 열대야가 가장 길었던 동네는 여수라고 합니다. 칠월 십팔일부터 시작된 열대야는 팔월 십오일 날 끝나서 무려 이십구일, 거의 한 달 내내 열대야였다고 하네요. 그럼 역대 제일 길었던 열대야는 어디였을까요? 바로 이천십삼 년 서귀포라고 하는데 무려 사십구 일 동안이나 열대야가 발생했다고 합니다. 거의 두 달 내내 열대야. 아, 진짜 무섭습니다. 그럼 열대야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샤워는 잠들기 전 한두 시간 전에 미지근한 물로 하라고 합니다. 이 잠들기 직전이나 아니면 또 너무 찬물로 하는 샤워는 오히려 잠자는데 방해가 된다고 하네요. 두 번째, 에어컨은 약하게. 이 덥다고 무조건 에어컨을 세게 틀어놓으면 갑자기 체온이 낮아져서 수면을 방해하고 두통이나 신경통, 근육통, 뭐 소화장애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 있다고 합니다. 세 번째는 침대 위에서 스마트폰 자제하기. 뭐 이건 꼭 열대야 극복이 아니더라도 수면에 방해가 된다고 여러 차례 나왔었죠. 이 스마트폰 화면의 청색광, 뭐 블루 라이트라고 하는 요게 깊은 잠을 방해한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술, 카페인, 과식 줄이기. 이 술이나 카페인은 숙면의 큰 적이죠. 거기에 과식을 하면 신체에 부담을 주기 때문에 잠을 못 자게 만든다고 하네요. 다섯 번째, 운동은 잠들기 한 시간 전 최대한 가벼운 운동만. 이 낮에 하는 적당한 운동은 숙면에 도움이 되지만 밤에 하는 운동은 숙면에 방해가 된다고 합니다. 이 야간에 하는 운동도 가급적 저녁밥 먹고 간단한 산책 정도로 한 시간 이내가 좋다고 하네요. 지금까지 간단하게 열대야 극복법을 알아봤는데 그럼 오늘의 퀴즈 나갑니다. 드디어 시작된 여름, 이 칠월 한 달간 전국 평균 열대야 일수가 구 일을 넘길까요? 못 넘길까요? 참고로 전국 칠월 열대야 평균 일수는 칠 점 팔 일이었다고 하네요. 그리고 뭐 강릉 같은 경우는 이미 오월 달에도 이틀간 열대야가 발생했고요. 아, 이 느낌은 벌써 저희 동네도 시작된 것 같은데 말이죠. 정답은 팔월 이일 기상청 자료 확인 후에 발표하고, 이 상품은 시원한 냉굴차를 타서 드실 수 있도록 허니와 쌈 한 병씩 총 세 분께 드립니다. 무지하게 더울 것 같은 올여름 퀴즈도 풀고 시원한 허니와 쌈 냉굴차로 큐라이즈 시청자분들 모두 건강하게 여름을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